안녕하십니까. 정병국 의원님과 함께 일하고 있는 이승환 보좌관입니다. 천하람 후보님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지난 2월 13일 천하람 후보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를 세 번 놀래켰는데요. 첫 번째는 저보다 어리다는 것에 놀랐고, 그리고 두 번째는 철저하게 준비된 정책과 그리고 정치를 향한 순수한 열정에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순천이 좋아 순천에서 출마하고 순천에서 살겠다고 달려간 그 모습에서 놀랐습니다. 이제 이 천하람 후보가 순천을 그리고 대한민국을 놀래키려 합니다. 열정과 헌신 그리고 철저하게 준비된 정책을 바탕으로 새로운 정치를 펼치겠다고 합니다. 천하람과 함께하는 놀라운 변화를 함께 응원하고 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제가 새 책을 냈습니다. 시민의 상식이라는 제목의 책인데요. 대한민국 최초, 최고, 유일의 정책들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정책을 평가할 수 있어야 정치를 통제할 수 있고, 정치를 통제해야만 시민의 권리를 제대로 누릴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의 모델이 바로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시민 여러분과 천하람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천하람의 정책을 보아주십시오. 그리고 천하람의 진심을 보아주십시오. 대구에서 나고 자랐지만 순천에서 살고 죽겠다고 달려간 천하람의 진심을 통해 여러분의 권리가 확장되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가 열릴 수 있도록 천하람의 손을 잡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